가족이 함께 읽는 대림절 이야기 스물다섯 가지 성경 이야기. 예수님은 왜 오셨을까? 작가 로라 리치 책을 번역한 유소희가 읽어드립니다. 이 저작권은 David C. Cook과 독점 계약한 사단법인 기독교문서선교회가 소유합니다. 들으며 함께 읽고 싶은 어린이는 책을 열어 읽어보겠습니다. 열다섯 번째 날, 언약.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 하나님은 백성들을 광야를 통해 시내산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은 온 이스라엘과 영원한 우정인 언약을 지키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백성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것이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장에서 육 절 말씀. 하나님이 산으로 내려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개가 치고 천둥 소리가 울리며 짙은 연기구름이 산을 뒤덮는 것을 지켜봤어요. 하나님이 내려오실 때 온 산이 흔들리고 진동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고 들었을 때 하나님 곁에 있는 것이 두려웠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산 위로 불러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특별히 지시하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십계명이라고 부른답니다. 하나님만 사랑해요. 우상을 섬기지 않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아요. 안식일을 지켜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살인하지 않아요. 간음하지 않아요. 도둑질하지 않아요. 거짓말하지 않아요. 남의 것을 탐내지 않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살면 좋은 일만 가득할 거예요. 백성들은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과 좋은 친구가 될 거예요. 백성들은 하나님과 서로를 사랑할 것이고 그것이 그들이 해야 할 일이었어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백성들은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었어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 역시 우리의 관계를 끊는다는 것이랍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대로 살고 사랑하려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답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로운 마음을 주실 하나님이 필요해요. 남을 위해 좋은 일을 하는 마음을 주실 분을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수 있을까요?
씨엘씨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